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노년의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마치 도미노처럼 치명적인 결과를 줄줄이 불러오는 숨겨진 살인자라고 할 수 있죠. 혹시 최근에 집 안에서 발을 헛디딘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화장실에서 미끄러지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 그냥 조심하지 않아서 그런 거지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에게 가장 위험한 사고 중 하나인 낙상, 즉 넘어지는 사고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 나이가 들면 넘어지기 쉬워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런 위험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낙상이 왜 위험한가요? 먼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 넘어지는 것과 나이 든 후 넘어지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젊을 때는 넘어져도 아야 하면서 일어나서 무릎만 툭툭 털고 끝나죠. 하지만 65세가 넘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낙상은 가장 흔한 사고이면서 동시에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보건복지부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70세 이상 어르신 3명 중 1명은 1년에 한 번 이상 넘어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흔한 일이지만 그 결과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넘어지면서 가장 자주 다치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고관절입니다. 허리와 다리를 연결하는 이 큰 관절이 부러지면 대부분 큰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미국 정형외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관절이 부러진 환자의 20에서 30%가 1년 안에 돌아가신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높을까요? 수술 후 오랫동안 누워 지내면서 몸의 근육이 빠르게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다리 근육이 줄어들면 다시 걷기가 어려워지고 오래 누워 있으면 폐렴이나 욕창 같은 합병증이 생기기 쉬워서 이런 것들이 생명을 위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머리를 다치는 경우도 매우 위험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뇌의 크기가 조금씩 줄어들면서 뇌혈관이 약해져 있어서 작은 충격에도 뇌출혈이 생길 수 있어요. 가장 무서운 것은 지연성 뇌출혈인데 이게 무엇이냐면 넘어진 직후에는 괜찮다가 며칠 또는 몇 주 후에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두통으로 시작해서 점점 심해지면서 구토나 의식 저하까지 올 수 있어요. 넘어진 지 한참 됐는데 왜 갑자기 하면서 병원 가는 것을 미루다가 큰일이 날 수 있습니다. 몸의 상처만큼이나 마음의 상처도 큽니다.
한번 넘어지고 나면 또 넘어질까봐 무서워서 외출을 꺼리게 되거든요. 집 밖으로 나가는 것이 두려워지고 친구들과 만나는 것도 줄어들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넘어진 경험이 있는 어르신 중 40% 이상이 이런 두려움을 느끼고 이렇게 집에만 있게 되면 우울증에 걸릴 위험도 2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럼 왜 나이가 들면 넘어지기 쉬워질까요? 우리 몸에는 자연스러운 변화들이 일어나고 이런 변화들이 모여서 넘어질 위험을 높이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근육이 약해집니다. 의학 용어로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의 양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특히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이 약해지면 걸을 때 힘이 없어지고 작은 턱이나 계단에서도 쉽게 균형을 잃게 됩니다. 캐나다 몬트리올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70세 이상 어르신의 45%가 근감소증을 경험하고 이 중 절반 이상에서 넘어질 위험이 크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감각이 둔해지는 것입니다. 시력이 나빠지면 바닥에 작은 장애물이나 턱을 보지 못하고 청력이 약해지면 뒤에서 오는 위험한 소리를 듣지 못하죠. 또한 발바닥의 감각도 둔해져서 바닥이 울퉁불퉁한지 미끄러운지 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약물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병이 생기고 그만큼 먹는 약도 많아지는데요. 혈압약, 이뇨제, 잠자는 약, 신경안정제 등은 어지럼증을 일으키거나 혈압을 갑자기 낮춰서 넘어질 위험을 2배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넘어지는 사고의 절반 이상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우리 집에서 일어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노인 낙상 사고의 60% 이상이 집 안에서 발생한다고 해요. 특히 화장실이 가장 위험한데 타일 바닥이 물에 젖으면 정말 미끄럽고 비누 거품이 있으면 더욱 위험하죠. 또한 변기에서 일어날 때 갑자기 혈압이 떨어져서 어지러울 수 있어요. 그리고 밤에 화장실에 갈 때 복도나 계단이 어두우면 작은 물건도 보이지 않아서 발에 걸릴 수 있고 카펫 끝이 말려 올라가 있거나 바닥에 늘어진 전선, 신문이나 책 같은 것들도 발에 걸려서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낙상을 예방하는 7가지 방법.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위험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작은 습관들만 바꿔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하는 것입니다.
걷기가 가장 좋은데 하루에 30분씩만 걸어도 다리 근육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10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날씨가 나쁜 날에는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을 해도 좋아요. 간단한 근력 운동으로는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10번씩 하루에 3번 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벽을 잡고 한 발로 서기를 해보시는데 처음에는 5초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면 균형 감각이 좋아져요. 영국 의학저널에 실린 2019년 연구를 보면 규칙적인 균형 운동만으로도 넘어질 위험을 23%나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몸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하는데 고기, 생선, 달걀, 두부, 콩 같은 음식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뼈를 튼튼하게 하려면 칼슘과 비타민 D가 꼭 필요해요. 우유, 치즈, 멸치, 시금치 등에 칼슘이 많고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몸에서 만들어집니다. 하루 20분 정도 산책하면서 햇볕을 쬐세요. 핀란드 헬싱키 대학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를 꾸준히 복용한 어르신들에게서 넘어질 위험이 15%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정기적으로 검진받는 것입니다. 1년에 한 번은 안과에서 시력을 확인하고 이비인후과에서 청력을 확인하세요. 안경이나 보청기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사고를 예방하는 중요한 안전장치입니다. 그리고 드시고 있는 약이 어지럼증이나 졸음을 유발하지 않는지 의사나 약사에게 물어보세요. 필요하다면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집안을 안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화장실에는 욕실 바닥에 미끄럽지 않은 매트를 깔고 욕조나 샤워실, 변기 옆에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변기 높이가 너무 낮다면 보조 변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아요. 조명은 복도, 계단, 화장실에 밝은 전등을 설치하고 침실에서 화장실로 가는 길에 자동으로 켜지는 센서 등을 설치하면 더 좋습니다. 손전등을 침대 머리맡에 항상 준비해 두세요. 바닥은 항상 깨끗하게 정리해야 해요. 전선이나 물건들을 바닥에 두지 말고 카펫이나 매트 끝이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고정시키세요. 문턱이 있다면 가능한 한 제거하거나 경사로를 만들어 주세요. 다섯 번째는 적절한 신발을 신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슬리퍼보다는 발뒤꿈치가 고정되는 신발을 신는 것이 안전해요. 슬리퍼는 벗겨지기 쉬워서 위험할 수 있거든요. 신발 밑창이 미끄럽지 않은 것을 선택하고 굽은 3cm 이하로 낮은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보조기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균형이 불안하다면 지팡이나 보행기 사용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것들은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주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다면 목에 걸거나 손목에 차는 응급호출기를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아요. 일곱 번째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침대나 의자에서 일어날 때는 천천히 일어나세요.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울 수 있어요. 그리고 물건을 들고 다닐 때는 한 손은 항상 비워두어서 넘어질 때 몸을 지탱할 수 있도록 하세요. 연구에 따르면 이런 간단한 환경 개선만으로도 낙상 사고를 50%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넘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무리 조심해도 사고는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우선 넘어진 후에 아프거나 움직이기 어렵다면 억지로 일어나려고 하지 마세요. 뼈가 부러졌을 수도 있는데 무리하게 움직이면 더 다칠 수 있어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거나 119에 신고하세요. 특히 머리를 부딪혔다면 당장 괜찮아 보여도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두통, 구토, 어지럼증, 시야가 흐려짐, 말이 어눌해짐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실로 가세요. 며칠 후에 나타날 수도 있으니 계속 주의 깊게 봐야 해요. 그리고 최근 들어 자꾸 넘어지는 일이 생긴다면 이를 단순한 실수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몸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까 병원에 가서 원인을 찾아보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넘어지는 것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생명을 위험하게 할 수 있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운동하고 몸에 좋은 음식을 드시고 정기적으로 검진 받으시고 집안을 안전하게 만들어 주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안전한 노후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혹시 주변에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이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만들어 갑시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